안녕하세요, 대주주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 활기차십니까? 장도 빠지고 뭐 크게 활기찰 건 없습니다만은 대주주TV 녹방을 들으면서 활기찬 한 주를 또 시작해 보시기로 하시죠. 네, 우리 시장 끝나고 음, 나스닥이 좀 오르다가 다시 빠집니다. 어, 미국 시장 뭐 지금 분위기, 글로벌 증시 분위기 별로입니다. 별로. 사실은 지금 시장 같으면 다시 현금을 한 오에서 십 퍼센트는 쥐고 가야 되지 않나라는 음, 생각들이 좀 듭니다. 하여튼 좀 흉흉합니다. 흉흉하고 어, 환율도 지금 천이백 원을 돌파하고 국채금리도 물론 지금 크레딧 이슈는 아닙니다. 크레딧 이슈는 아닌데 음, 물가 상승이나 이런 글로벌, 그 다음에 뭐 미국과 러시아에 대한 분쟁 이슈들도 계속 좀 있고요. 국채금리는 일 점 구대까지 올라갔습니다. 아무튼 금리도 좀 오르고 지금 특히 뭐 테크주들한테도 좀 쥐약이기도 하고, 음, 물가 상승, 반도체 부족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껴있지만 그래도 시장, 글로벌 시장의 어떤 약간 모멘텀, 시장 투자 심리, 뭐 펀더멘탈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좀 안 좋은 측면들이 좀 강하고, 특히나 아직도 와, 지긋지긋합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 오늘 팔 점 칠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솔루션이 시가총액이 백이십팔 조입니다. 오늘만 한 십 조 정도 가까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코스피 시, 시, 그 코스피의 시총을 십 조로 올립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이렇게 올리면서 다른 종목들을 빼, 빼는 겁니다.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지분 팔십 퍼센트입니까? 더 갖고 있나? 갖고 있는, 어, 회사가 어디입니까? 엘지 화학입니다. 그러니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은 엘지 화학에서 물적 분할돼서 상장은 했지만 엘지 화학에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기업의 실적은 엘지 화학의 연결, 연결 실적으로 잡힙니다. 그런데 이게 왜 시장이 왜곡된 걸 단면적으로 보여주냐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르는데 왜 엘지 화학이 빠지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급 말고, 수급적인 것 말고는 설명할 길이 없, 없습니다. 그래서 와, 물론 주식은 수급이고 뭐, 음, 뭐 그렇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기업의 실적, 개별 기업의 사실 뭐 어떤 상황과 무관하게 외국인과 기관들의 선물 옵션 지금 포지션도 마찬가지고, 외국인과 기관들의 어떤 수급, 뭐 패시브, 뭐, 어? 이런 뭐 액티브 펀드, 뭐 이런 자금에 의해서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흔들리는 시장, 아, 움직이는 시장, 변동이 굉장히 큰 시장 처음 겪는 듯해요, 이것도. 와, 그만큼 엘지엔솔이라는 상장, 와, 물적 분할 이거. 근데 요즘은 뭔가 이렇게 여-, 좀 여론이 형성되고 이러면 마치 유리, 이렇게 유리관이 막힌 것처럼 이렇게 여론이 형성되고 말도 안 되고 이런 것들이 왜 그냥 우리, 우리들만의 리그인가요? 왜란, 그러니까 정말 대한민국 전체 국민들이 다 생각하는 이슈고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것들에 왜 언론, 정치권, 또 정부들이 왜 반응을 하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소위 말해서 뭐 쌩 깐다? 그러고 나서 뭔 국민을 위한 정책이라고 뭐 다른 정책들 뭐 소확행이니 뭐니 막 쏟아내는데 하나도 안 와닿아요. 뭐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은 뭐 부동산 정책도 그랬던 것 같고, 정부도 지금 코로나 관련 정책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고, 뭐, 음? 그런 면에서 정부의 어떤 관계자들, 아니면 지금 대선, 음? 뭐 국민들 표를 얻겠다고 나온 어떤 후보자들, 뭐 언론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굉장히 아, 이런 것들로 또 월요일 녹방을 시작하긴 그런데 대신 화를 좀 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대신 화를 내드리니까. 아무튼 그래서 대형주가 참 싫어요, 요즘은. 어? 삼성전자나 그러니까 대형주, 예전에는 중소형주들의 주가를 뭐 우리가 왜곡시킨다, 중소형주 주가가 참 왜곡된다 이러는데 요즘은 대형주의 주가들이 더 많이 왜곡되는 듯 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 장 끝나고 켐트로닉스 EUV PR용 원료 국산화 이거 나왔습니다. 근데 참 웃기죠, 이거. 오늘 왜 강한가 했어. 근데 내 느낌상은, 잘 들으세요, 이건. 내 느낌상은 저 뉴스의 보도가 이건 흘렀어요. 백방이야. 조금 아쉬워. 뉴스 보도를 좀 해 흘렀어요, 이거는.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터지고 사 퍼센트가 오른 거야. 그리고 이 뉴스는 새로운 뉴스는 아니에요. <clears throat> 지난번 시설 공시 나올 때 뉴스 같이 내지. 사실은 음, 시간차 공격이죠. 아니, 물론 좋습니다. 이건 뭐 그때 다, 당시에도 주담 통화를 통해서도 뭐 국산화, 뭐 일본 규제 품목, 뭐 최고 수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은 사실 다 나왔어요. 굉장히 좋죠. 좋은데 시간에서 뭐 상까지 갔다가 한 육, 칠 퍼센트인가 올라서 끝났어요. 근데 아무튼 최근에 그 여의도에서도 켐트로닉스 실적이 좋은 것들이 분명히 있고, 지금 이월 이십삼일 날 실적 발표인데, 근데 뭐 세력들이 뭐 실적 발표까지 끌고 가려고 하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으나 아무튼 이건 단기적으로 약간 뉴스팅 냄새는 좀 납니다. 그래서 내일 뭐 예를 들면 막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 혹은 막 진짜 막 초급등하면 사실 이건 뉴스팅, 어? 뉴스팅의 어떤 포인트가 좀 있기 때문에 날개 쭉지 조금 정도는, 어, 크로스, 크로스? 하여튼 뭐 그렇게 포인트, 이거 왜냐면 오늘 약간 흘렀어. 제가 봤, 제가 오랫동안 지켜본 바에 의하면, 왜냐면 새롭게 나온 뉴스가 아니라 지난번 공시 내용이 구체화된 뉴스다라는 건데, 그냥 이 뉴스를 또 계기로 주가의 어떤 슈팅인데 단기적으로 피날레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뭐 단기적으로 조금 뭐 올랐다가 조금 눌리더라도 뭐 어느 정도 지지를 하면서 켐트로닉스를 어쨌든 삼만이 넘고 계단식으로 조금 올라갈 거는 같아요. 중장기적으로. 왜냐하면 일단 실적들도 좀 잘 나오면서 그 그림이 좀 잘 그려질 수 있으니까 내일 이렇게 슈팅이 쭉 나오더라도 뭐 어느 정도 선인지 모르겠습니다. 전 고점, 아, 설마 삼만 사천 원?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매울병인데 하여튼 윗꼬리가 좀 달리더라도 뭐 그러면서 단기 들어와서 물린 애들이 좀 눌리면서 안 가니까 팔면서 조금 눌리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삼만 원이라는 것을 확, 확실히 좀 안착하는 정도의 상황이 됐다 이렇게 싶습니다. 아무튼 뭐 최근에 시장은 흉흉하지만 켐트로닉스 뉴스들이 굉장히 좀 잘 나왔고, 다원시스도 참 내용은 좋은 내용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뭐 시간에서는 또 반대로 조금 하락을 하던데, 근데 유상증자라는 것이 지금 명분은 확실하지만 어, 작년, 재작년입니까? 아마 일 차 유상증자 이후에 지금 이 차 유상증자, 재작년이네 벌써 이 년 됐죠. 그래서 주주들에 대한, 주주들, 기존 주주들에 대한 일반 공모로 진행을 이제 하는 측면에서 약간의 이제 유상증자 자체를 좀 악재로, 내용은 둘째치고 악재로 약간 받아들인 듯한데, 이 유상증자가 결국 이번에는 바로 반도체 뭐 수주, 특히 뭐 또 반도체뿐만 아니라 디스플레이 쪽에도 지금, 음, 대응하고 있는 제품, 신제품들이 한 개가 아니라 몇 개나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내일 약간 뭐 시초가의 충격이 있더라도 뭐 좀 빠르게 회복되어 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좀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 켐트로닉스와 다원시스가 시간 외에서 나온, 어, 어떤 공시로 인해서, 뉴스 공시로 인해서 주가의 좀 시간 내의 분위기는 조금 희비가 깔리는 상황입니다. 윈스테크넷, 아, 오늘 실적, 그러니까 지금 역시 마찬가지로 실적주들이 아무튼 오늘장에도 좀 강한 면모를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장 코스피, 코스닥이 좀 하락하는 가운데 종목별로 희비가 굉장히 엇갈렸어요. 예를 들면 경인양행 같은 경우는 뭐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좀 있고, 뭐 사이맥스도 실적 나쁘지 않다고 지금 보고 있으니까 오늘 조금 약하지만 좀 올랐고, 뭐 팅크웨어 같은 정도도 뭐 사실 아, 뭐 시장 정도 수준에 부합했고, 음, 그 다음 뭐 이런 미투젠, 미투젠은 뭐 실적의 포인트가 지금 두기보다는 이제 악성 매물이 있죠. 역시 뭐 봤죠. 기타 법인에 또 만천주 거의 다 나온 거는 같은데, 하여튼 요 매도가 되게 웃기는 건 뭐냐면 그냥 장 초반이나 그냥 이렇게 걸어 놔도 어, 팔릴 것 같은 매물인데 꼭 장 막판 끝나기 전이나 동시호가에 밑으로 이렇게 눌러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을 제가 계속 확인해요. 그래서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십오일 날 미투젠 가서 손창욱 대표님 맥살이를 잡아야지 이유를 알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와 진짜 소주 한 반병 원샷 하고 가, 한 병. <laughs> 아, 맥살이 으아, 으아 이렇게 괜찮겠나 모르겠네. 그렇고 한컴 이런 이제 그 물론 한컴이 실적이 안 좋은 건 아닌데 실적의 포인트와 연결고리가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워낙 왜냐면 메타 막 큰 키워드를 껴버려가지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쥐약이죠 지금. 근데 뭐 괜찮다고 보여주고 뭐 이렇게 좀 넘어가고, 와, 엘비세미콘 진짜 고구마 한 열 개 먹고 고구마 열 개 먹고 고구마 다섯 개, 고구마 다섯 개, 달걀 다섯 개 이를 밀어넣고 물을 안 먹는 느낌이에요. <laughs> 물을 안 주는 느낌. 아, 엘비세미콘 반도체주들이 특히나 좀 약한 모습입니다. 지금 반도체주들이 뭐 아톤 뭐 사실 걱정 안 하고, 아톤, 뭐 제이씨케미칼 이런 것도 이제 실적 괜찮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좀 강하고 오늘도 확실히 저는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들 그 칼스챗 이가 물어봤지, 서울 반도체 나는, 나는 개인적으로 서울 반도체를 탐방도 한번 잡아보고 싶은데 이제 커-, 너무 많이 나와서 이거는 지금 <clears throat> 음, 이건 지금 진입할 때지 절대 팔 때가 아니야. 왜냐면 그 보고서 나왔던데, 그건 제가 라이브 방송에 좀 더 소개할 건데, 보고서가 나왔는데 보고서에서 얘기가 엘지 화이트 오엘이디를 대항하기 위해서 지금 마이크로 엘이디, 미니 엘이디가 대안, 대안이다. 이제 그 나는 그 논리를 펴는 거 자체. 물론 미니 엘이디 이거 뭐 하반기에 상용해봤자 사실 실적이 엄청 도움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 근데 의미는 있지. 근데 그걸 떠나서 자동차 전장 쪽으로는 실적이 괜찮고 스토리가 좋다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서울반도체는 괜찮아. 내가 봤을 때 괜찮고, 음, 가 있어, 가 있어, 아빠.
다 했어?
어, 빨리 지금, 지금 이거 방송 그거 아니야. 지금 금, 금방 하고 갈게.
그게 아니고.
어, 라이브 빨리 가 있어, 조금 이따 가자. 어, 문 닫고 가. 윤호 데리고 가. 윤호 데리고 가. 어, 사탕 가지고 가. 빨리. 네. 라방 아닙니다. <laughs> 녹방입니다. 그렇고 그 뭐 이수화학 그렇고. 그러니까 오늘 그 음, reopening 관련주들이 식품주들 위주로 조금 더 강했어요. 뭐 지금 씨제이 프레시웨이도 오늘 좀 강하고 풀무원 뭐 이렇게 식품주 위주로 조금 강한, 뭐 롯데칠성 같은 것도 실적이 사 분기에 좀 잘 나와서 좀 강했고, 신세계랑 이마트도 나는 괜찮게 봐요. 왜냐하면 이것도 뭐 하나하나 소개하면 그러는데, 하여튼 그 쓱닷컴 상장이 사월에 있어요. 굉장히 지금 빨리 상장, 이베이 코리아랑 합병 안 하고 상장한다 하더라고요. 오히려 상장시키고 합병한다. 이거는 투자자들을 좀 챙기고자 하는 이마트나 신세계의 마, 뭐 어떤 약간 전략인 것 같은데, 아무튼 쓱닷컴의 valuation이 십, 아, 이것도 또 엔솔 꼬라진 않아. 희한하네. 하여튼 쓱닷컴 상장 전까지, 어쨌든 쓱닷컴 상장 전까지 쓱닷컴이 십 조인데 이마트가 지분 오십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마트가 쓱닷컴만 해도 지분 가치가 사, 오조예요, 오조. 근데 지금 시총이 사조가 안 된다고요. 그게 아니라도 이마트는 쓱닷컴은 영업이 까먹는 회사고, 그거 아니라도 연간 삼천억씩 버는 회사라고. 삼천억씩. 삼천억이 열 배면 그냥 멀티플 열 배 줘도 삼 조잖아요, 삼 조. 스타벅스도 갖고 있고, 뭐 정용진 회장이 좀 뭐 반공 멸공해서 리스크는 좀 있지만, 그리고 신세계가 어, 지분 이십육 퍼센트를 갖고 있고요. 근데 물론 네, 제가 reopening 분위기가 안 왔으면 지금 이마트나 신세계 얘기를 안 할 텐데, reopening 분위기에도 완, 분위기도 온 참에 쓱닷컴 사월이 상장이 사월이다. 이건, 이거는 나는 신세계랑 이마트 괜찮다고 봐요. 이런 타이밍. 이런 타이밍에 만약에 지에스 리테일 좀 올랐죠. 만약에 이런 타이밍에도 이마트랑 신세계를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아니, 예를 들면 안, 안 들어간다면 신세가 이마트는 아예 평생 살 일이 없는 것 같아. 이 정도 포인트가 오면. 근데 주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주가는 모르겠는데 reopening 분위기가 오는 측면에서의 신세계와 이마트의 지금 포인트는 분명 좋은데, 아, 대형주는 모르겠어. 그럼 예를 들면 상식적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르면 엘지화학도 올라야 되는 거잖아요. 지, 지주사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따져버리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대형주는 오히려 말을 못하겠어. 아무튼 그렇고 제노코도 오늘 올해 실적이 잘 나왔는데 하, 좀 아쉬워. 요것도 왜 좀 아쉽냐 하면 별것도 아니에요. 실적이 잘 나. 삼 분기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 정도는 아닌데 이 분기 실적이 이연된 게 좀 있어가지고요. 삼 분기 실적이 이연된 게 사 분기로 좀 온 것도 있고, 한 보자. 삼십, 삼십 몇억 나왔고 이연된 거 나왔으니까 근데 이 분기만큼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잘 나온 편이에요. 근데 요게 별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지난 이제 그 금요일날 한 오 퍼센트 오르더라고. 근데 요것도 실적 좋다라는 실적 발표를 사실 오늘 한다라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실적을 얘기는 안 해주는데 이월 칠일날 실적 발표한다라는 거 정도를 샜어. 그리고 실적은 나쁘지 않습니다라고 분명히 이건 누가 난 뭐 제가 나는 캐치 안 했지만 누가 캐치했어. 그리고 나서 사실 이게 시-, 그래서 지난 금요일로 오 퍼센트 오르고 오늘 실적 발표와 동시에 약간 또 이것도 물량 털어내기 움직임이 좀 있었다고 나는 보여져요. 개인적으로는 참 좀 아쉽지 이런 건. 이런 게 너무 물론 그 제노코 스타일도 실적을 미리 얘기해 주진 않지만 아이알에 워낙 친절한 회사다 보니까 이걸 커버하는, 그러니까 계속 전화 돌리고 뭐 자주 연락하는 사람이면 알 수 있었겠지. 뭐 개인적으로는 뭐 자주 최근에 연락 안 하지만 그 켐트로닉스 같은 회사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아이알에 좀, 좀 적극적인 회사들은 자주 전화 돌리는 사람은 그 회사에서 실적 좋아요, 뭐 언제 뭐가 나가요 라고 얘기를 안 해줘도 자주 통화하다 보면 그걸 안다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들이 오늘 제노코도 켐트도 좀 있어. 뭐 어쨌든 뭐 조나단입니까? 일찍 일어나는 새가 또 뭐 벌레도 먼저 먹고 한다고 열심히 그렇게 종목 개별 종목 커버하면 뭐 그런 약간의 또 유리한 측면이 갈 수도 있는데, 약간 요, 하여튼 오늘 실적 나오고 좀 올랐으면 좋았는데 좀 아쉽고, 제노코도 어쨌든 단기적으로 볼 필요는 없고요. 음, 하반기 정도로 보고 한 이만 이천 원 정도 가격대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예전 가격 기준으로 육만 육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한 이만 이천 원대 이하면 어, 조금 담아놔도 되지 않겠나 라는 생각도 들고, 야, 미스터 블루 이건 좀 내가 영험하다. 뉴스도 없는데 내 지난 나방 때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요거는 매집하는 것 같더라 이거겠죠. 크, 내가 요게 이게 낚시꾼하고 비슷한 거야. 낚싯대를 들여오면 물론 막 찌가 푹푹 들어갈 때는 누구나도 고기 잡힌지 알지만 찌가 푹푹 들어가지 않는데 분명 의서, 그 주변에 약간 물살이나 물결이나 수초가 움직인다든지 이런 분위기로서 야, 이런 고기가 이쪽으로 좀 있네 없네 이런 거는 경험치로 알 수 있듯이, 올해의 호가창을 보고 있으면 아, 이게 입질이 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직감적으로 알 수 있거든. 이런 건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한 십 년 정도 하면 돼. <laughs> 오늘 하여튼 좀 올랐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건 대형주라도 실적이 좀 잘 나오고 기관들 이제 커버 치고 뭐 보고서 나오니까 올랐고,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뭐 돌파보기에서 해줬고, 로체 이런 건 싸고, 그러니까 케이씨텍, 원익 아이피에스 반도체 기업들이 완전 지금, 아, 근데 반도체 기업들은 뭐 개별 기업 종목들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지금 테크주의 약세라는 거에 국내 반도체를 대형주부터 누르니까 중소형주도 그 value chain 안에서 하여튼 패시브들의 자금에 이어가지고 반도체 쪽들이 하여튼 지금은 싸지고 있습니다. 싸지고 있고, 또 뭐 얘기를 할지, 어, 재놓고 다 했네. 옆분이, 어, 경인양행까지. 와, 내가 여기 오른쪽에 적어놓은 게 있었거든요. 거진 다 했네. <laughs> 그렇습니다. 음, 다 했네. 어, 특징주들. 음, 뭐 일동제약. 와, 대단하죠? 진짜. 막, <laughs> 진짜, 최고가. 뭐, 이거는, 아, 진짜 대단합니다. 음, 일동제약까지, 음, 서진 시스템 이런 걸 좀 많이 조정을 받았는데, 나중에 한번 또 차, 따로 챙겨보기로 하고, 아무튼 조금 자세한 거는, 아, 요거까지 한번 할까? 요거까지. 뭐, 이건 계속 나온 뉴스인데, 근데 그 팅크웨어가 삼성화재와 이제 제휴해서 특약을 제시했어요. 그러니까 블랙박스를 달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자동차 있는 분들은 블랙박스를 달기만 해도 보험사에서 할인을 해줘요. 보통 삼 퍼센트에서 뭐 오 퍼센트 정도를. 근데 삼성화재는 팅크웨어의 아이나비를 달면, 장착하면 육 퍼센트 할인을 해줘. 일 퍼센트 할인을 더 해주지. 그러니까 보험료가 예를 들면 뭐, 뭐 이백만 원이다 이러면 한 이만 원 혜택 주나? <laughs> 별거 아니네. 아니, 삼성화재가 음, 몇, 오, 원래 오 퍼센트인가? 원래 사 퍼센트인가? 몰라. 하여튼. 그래, 일 퍼센트인가 더 할인해주는. 그러니까 별건 아니지만 아무튼 요런 게 하고, 이 그 팅크웨어가 그래서 글로벌 보험사들하고도 이런 제휴를 맺는데요. 그러니까 유럽 쪽이나 미국 쪽하고. 그래서 이제 하여튼 올해는 유럽 같은 경우에 안전장치 의무화. 얼마 전에 뭐 누가 주담통화해서 올렸던데, 팅크웨어 그 초보, 초, 팅크웨어의 주담은 두 명인데, 그 최, 최 팀장은 임원급이라서 그냥 여러분들이 통화해서 최 팀장하고 통화를 못하고 그 밑에 이제 그, 그 성함도 모르겠다. 나는 아마 그 직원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물었더라고. 오월 달에 유럽에 어 저기 어 뭐 블랙박스 의무화가 된다는데 맞나요? 이랬더니 그 진짜 동문서답인 게 팅크웨어가 블랙박스는 아니고 안전장치 의무화입니다. 안전장치가 블랙박스랑 똑같나요? 그건 아닙니다. <laughs> 안전장치 의무화라고 하는 것이 사고 기록장치 의무화예요. 그러니까 팅크웨어의 블랙박스는 사고를 영상으로 기록하는 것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이 복합적으로 담겨 있는 어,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유럽에서는 블랙박스가 의무화라는 개념이 아니라 블랙박스는 사고 안전 기록 장치의 기능을 다 담고 있는 거고, 유럽에서는 블랙박스까지는 안 달아도 되고 그냥 심플하게 사고 기록 안전 사고 안전 뭐 장치 뭐 하여튼 그 정도의 기본적인 기능을 하는 장치라도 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블랙박스가 이제 음, 운전자에게도 유용하니까 뭐 보험사 할인도 유럽 같은 데서 미국 같은 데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사고나 자, 자동차에 대한 뭐 도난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방지할 수 있으니까 이제 블랙박스를 그, 그 참에 다는 거죠. 근데 그 블랙박스가 아니면 사고 기록 의무 장치라고 있어요. 뭐 사고 하여튼 그런 것들을 안전장치를 달아야 되는 게 오월에 의무화한 거고. 근데 그거에 물어보니까 단답형 서로. 그러니까 주담통화 하지 말라니까. 괜히 주식 그 주식 그 어설프게 공부해서 진짜 제발 사이맥스도 저번에 그렇고 주담통화를 할 거면 공부를 좀 많이 하고 하지. 괜히 그, 주, 그 요새 담당자들 힘든데 주담통화 좀 제발 어설프게 할 거면 하지 마세요. 어, 여기까지 하고, 아무튼 오늘 내일 다시 음, 라이브 방송에서 저녁에 만나기로 하고, 아, 월요일 녹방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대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